Young money, young money,
Drop it hard with the Halloween.
Bitch, 나는 solo. 너무 무겁지 않? 너무 많이 담으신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Let's go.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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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오! 선물이에요. 졌는데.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오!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오! 가위바위보. 짠! 정말 뜨겁네요.
완판.
반응이 재밌네요. 또 이렇게 나눠져 좀 재미가 있으니까. 이거 봐요. 귀엽다. Señorita, 아, señorita.
큐영님도 이분장 한번 해보세요.
이거요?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이거 와인 들고?
예.
와인 한 잔 가져와. 와, 이건 뭐예요?
립스틱 많이 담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Let's go, 화이팅!
네.
<laughs> 아, 대기하고 계셨구나. 저 누군지 알아요? 감사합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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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잠시만.
오늘 너무 멋지다. 진짜 멋지다. 야, 가위바위보 하려고 이거 준비한 거야? 진짜 오빠 장난 아니야. 아, 그럼 어디가 가위바위보.
자, 한번. 어머, 어머. 가위바위보!
와! 역시 우린 잘 통해.
<laughs> 그래, 잠깐만요. 가위.
오빠쟁이야. 가위바위보. 아이! 뭐 주시는데요?
이거요. <laughs>
고마워요. 열심히 오늘 내 또 도와줘서 고마워요.
미란이랑도 하자. 미란이랑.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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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
여러분 화이팅 응원!
뭐니뭐니 해도 또 부를 거는 기대할 것 같아서 네, 이번에는 저희가 음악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사배님이 정말 네, 어제도 정말 상당한 반응을 이끌어냈던 그런 뮤지션이고
Young Money.
여러분들 기가 필요해요. 기.
아마 차례차례
뽑았잖아요. 뽑았어요. 여기서 갖고 싶은 분 손.
그러면 큐영님과 춤 대결을 해서 마음에 드시는
제가 인정을 하면은 이걸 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하실 수
이 노래 하실 수 있어요. 이 노래. 오, 잘한다. 인정. 원하시는 거. 우리 니언이 아시죠, 다들?
네. 아시죠? 이런 느낌.
요즘 워낙 또 잘 나가시는 우리 여배우.
여배우. 악착같이 일하고 있는.
악착같이 일하고 있는 우리 또 지금 한창 또.
오늘 패션 소개했나요?
패션 소개. 오늘 약간
제니로.
빛이 나는 솔로 느낌. 빛이
포인트 안무 잠깐 보여줘야 되는 거야. 포인트 안무.
빛이 나는 솔로.
아, 나도 이해, 나도 이해, 나도 이해.
다 불러. 다 불러.
이사배
이게 뭐.
감사합니다.
여자.
네, 이사배 누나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아, 그러면 저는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나도 앞에서 보고
누나 이제 뭘로 조연시네요? 세뇨리타?
세뇨리타로.
리타로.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이따 봐요, 이따 봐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하나, 하나, 하나.
카메라 있을 때 친한 척.
인기가요, 화이팅!
이리 오버, 이리 오버.
약간 일본 그릇 같아.
빠삐 뭐네?
안녕하세요, 선미입니다. 어머, 작정했다. 그쵸?
잘 어울려, 근데 진짜.
그니까 그게 대박이야.
전생에 황진이었어요.
이게 황진이 안 잔다.
네, 정말 기대되는 순서고요. 아마 이분들 나오시면 여러분 모두 반해버릴지도 모릅니다.
와, 미쳐.
천진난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지쳐 나. 내일 뭐해 어제 밥은 잘자 baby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 You got me like 이건 아무 감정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오늘부터 나나나 bitch 나는 sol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Used to be a girl, now used to be a girl. Slipping on your feet. 밝게 빛나고 싶어. Now I'm going sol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I'm going solo.
네. <laughs> 와, 프로예요, 프로예요. 네. 아, 아직 풀 수 없죠. 네. <laughs> 와, 후니언과 큐영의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인디 제니, 제니 큐. 네, 큐영님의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와, 얼마나 연습하신 거예요?
저는 원래 이거 댄스 커버를 했던 거라서.
아, 댄스 커버 이미 했던 거라. 제니는요?
저는 막춤이었어요.
<laughs> 막춤을 그렇게 절도 있게 춥니까? 어떤 곡을 들려주실 건가요?
대중적이면서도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아주 잔잔한 곡을 한번 불러보겠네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보여주고 싶어. 언제까지나 살아있어. 근데요, 당황하지 마. 하고 팔지 마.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는 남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이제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사랑인 거지. 그거나 몰랐지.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좋아요. 좋은데 싫죠? 싫은데 좋고 좋은데 싫은 느낌이죠? 좋았어요. 춤을 너무 잘 춰요.
<laughs> 아, 예, 가운데로 좀 자리해 주시면. 아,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저는 순간, 순간 전국 노래자랑인 줄 알고. 이거 땡을 쳐야 되나, 딩동댕을 쳐야 되나.
우리 나가면 1등 노릴 수 있어요. 우리 같이 나가면.
아, 계속, 계속 이걸 쳐야 돼요? 이거는 뭐 무한반복이에요? 이사벨. 자, 이사베뇨르 경고입니다. 이사베뇨르. 많고 많은 분들 중에서 우리 후니언과, 예, 우리 큐영을 이렇게 함께 파트너로 선정한 데는 <laughs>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전혀 망설이지 않았어요.
그래요?
이 친구의 스케줄들을 체크도 하기 전에 이 친구들을 미리 섭외했어요. 제 마음속에.
<laughs> 아, 두 분이 오케이 할 줄 알았어요?
오케이 하지 않아도 끌고 올 작정이었어요.
<laughs> 아, 멱살 잡고서.
네, 우리 후니언과 큐영은 하이 텐션에 또 빠질 수 없는 저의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자 네, 동생들이어서 이렇게 와줄 줄 알았냐라.
<laughs> 아, 그럼요. 좋습니다. <laughs> Say ho! Say 이사배! 그대로 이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이에요.
이 분위기 그대로요.
지금이에요.
네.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여러분께 행운을 선사해드릴 큐영, 그리고 후니언.
그리고 비단. 아, 오케이. 비단님까지 함께 와주셨어요. 네, 여러분께 열정적인 무대도 선사하고 그리고 행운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찾아주신 분들입니다. 이 친구들 좋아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아, 팔짝팔짝 경품 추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훈이언님부터 다섯 분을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음 이어서 우리 큐영님의 행운을 한번 받아가 볼게요. 아, 섞어드려요. 네, 좋습니다. 또 우리 또 관객들의 요구가 있으시니까요. 마음껏 섞어드릴게요. 쉐이크입니다. 자, 큐영님도 한번 shake it. 큐영님도 shake it 한번.
Shake it.
아, 내가 한번 더 흔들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네, 안 좋을 수 있어. 자, 가볼게요. 5개 뽑아보겠습니다. 네, 장갑 괜찮아요?
네.
아, 좋습니다.
큐영이 큐 해주세요.
그래요. 큐영님의 시그니처.
하나, 둘, 셋. 큐 영입니다.
또 같이 함께 인사 마지막으로 인사 한 말씀씩 큐영님부터 예, 짧게 할까요?
환상과 신비, 모험의 나라, 이사배 어드벤처. 재밌으셨습니까?
네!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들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우리 이사배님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애정해주시고 네, 많이 아껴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큐티.